아파트 거실에 오후 햇빛이 비스듬히 스며들던 순간이었다. 할아버지가 텔레비전 볼륨을 낮추며 소파에 앉으려던 찰나 벽에 걸린 오래된 원목 시계가 갑자기 딱 하는 짧은 금속음을 내며 멈춰섰다. 초침이 흔들리다 멈춘 자리, 3시 17분. 그 순간 마치 시간을 누가 움켜쥔 듯 집안의 공기가 갑자기 정지한 것처럼 느껴졌다. 할아버지는 이상한 기운에 이끌려 시계를 바라보았다. 초침이 더는 움직이지 않자 그는 찌릿한 불안감을 느꼈다. 그때였다. 딩동, 거실 전체가 울릴 정도로 또렷한 초인종 소리가 들려왔다. 할아버지는 눈을 크게 뜨며 고개를 돌렸다. 이 시간에 올 사람이 없다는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몇 년 전부터 찾아오는 이는 거의 없었고 복도에서 울리는 발소리조차 낯선 집이었다. 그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문 쪽을 향했다. 그러나 문틈 아래로 그림자가 비치지도 않고 누군가 서성이는 기척도 들리지 않았다. 현관문 앞에 도착해 귀를 가까이 대보았지만 복도는 너무나 조용했다. 바람도 발소리도 말소리도 없었다. 착각인가? 할아버지가 낮게 중얼거렸다. 하지만 그 말과 동시에 그의 시선은 다시 거실벽의 시계로 향했다. 3시 17분. 멈춘 바늘은 아까보다 더 날카롭게 보였고 그 시간이 주는 느낌은 설명할 수 없었다. 그는 문에서 천천히 돌아오며 혼잣말처럼 내뱉었다. 왜 이 시간이지? 그 말은 단순한 의문이 아니라 마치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기억의 조각을 건드린 듯한 떨림이었다. 할아버지의 표정에서는 불안과 당혹감, 그리고 알 수 없는 슬픔이 동시에 스쳤다. 잠시 입술을 굳게 다무는가 싶더니 그는 시계 앞으로 다가갔다. 바늘을 손끝으로 살짝 밀어보았지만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여기서부터 더 나아가지 말라고 말하는 것처럼 단단히 고여 있었다. 초인종 소리가 머릿속에서 계속 울렸다. 어둠 속에서 울리던 초인종, 열지 못했던 문, 누군가 돌아섰던 발걸음. 뭔가가 기억 속에서 희미하게 깨어나는 듯했다. 하지만 그는 아직 그 조각들을 정확히 떠올릴 수 없었다.
주전자에서 물 끓는 소리가 들려오기 전까지 그는 멈춰 있는 시계 앞에서 한참 동안 서 있었다. 마치 그 바늘이 자신에게 무언가를 말해주기를 기다리는 사람처럼. 문 앞에서 한동안 귀를 기울였지만 복도는 이상할 만큼 고요했다. 마치 초인종 소리조차 환청처럼 느껴질 정도로 적막했다. 할아버지는 문을 아주 천천히 열고 고개를 내밀어 주변을 살폈다. 8층 복도는 겨울 햇빛에 희미하게 반사될 뿐 사람의 기척은 전혀 없었다. 계단 쪽도 엘리베이터 앞도 아무도 지나가지 않았다. 초인종을 누르고도 흔적 없이 사라진 사람, 그 생각은 할아버지의 가슴을 묘하게 조여왔다. 누가 온 거지? 문을 닫고 돌아서려는 순간 어제 복도에 놓여있던 작은 청소도구함이 미세하게 움직인 흔적이 보였다. 누군가 지나가면서 살짝 건드린 듯한 흔적. 사소한 변화였지만 할아버지의 시선은 그 위에 오래 머물렀다. 초인종 소리와 시계가 멈춘 시간은 우연이라고 하기엔 이상하게 맞물려 있었다. 그는 천천히 거실로 돌아와 시계 아래 작은 선반에 앉았다. 바늘은 여전히 3시 17분. 할아버지는 시계 앞에 서서 다시 한번 건전지를 확인했지만 이상은 없었다. 초침을 손끝으로 살짝 밀어보았지만 바늘은 움직이지 않았다. 왜 자꾸 이 시간이지? 그의 목소리는 눌러 담은 감정이 번지는 듯 미묘하게 떨리고 있었다. 혼자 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작은 변화 하나에도 마음이 민감하게 흔들리는 법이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오래전 기억한 조각이 잡힐 듯 말 듯 손끝에서 미끄러졌다. 딱 그 시간대에 누군가와 엮였던 아픔 같은 것이. 할아버지는 머리를 천천히 흔들며 생각에서 벗어나려고 했다. 별일 아니겠지. 요즘 내가 예민해서 그래. 그러나 스스로에게 하는 위로는 쉽게 먹히지 않았다. 그는 주전자를 내려놓고 창문을 열었다. 차가운 바람이 들어오며 거실 공기를 가르게 했다. 맞은편 아파트에서 누군가 아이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순간 할아버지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 아이도 그 시간에 왔었지. 그는 자신이 무심코 내뱉은 말을 듣고 스스로도 놀랐다. 기억의 조각이 더 뚜렷해지는 느낌이었다. 하지만 정확히 떠오르지 않았다. 마치 오래 닫힌 서랍에서 누군가 손잡이를 잡아당기기 시작한 것처럼 불안과 궁금증이 동시에 일었다. 잠시 후 초인종의 LED가 희미하게 깜빡이는 것이 보였다.
기록 버튼 없이도 최근 방문 흔적이 남는 오래된 모델이었다. 3시 17분, 바로 오늘. 누군가 정말 왔었다는 의미였다. 할아버지는 숨을 삼키며 중얼거렸다. 대체 누가? 그 순간 멈춘 시계가 벽에서 조용히 삐걱 소리를 냈다. 마치 누군가 답을 알고 있다는 듯. 할아버지는 멈춘 시계 아래 탁자에 천천히 앉았다. 초인종 기록에 또렷하게 찍힌 3시 17분이라는 숫자가 머릿속을 빙글빙글 돌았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시간인데 정확히 떠오르지 않는 기묘한 불편함이 목덜미를 타고 흘렀다. 그는 심호흡을 한번 내쉬고 벽시계를 바라보았다. 바늘은 단 한 번도 움직인 적이 없다는 듯 간단하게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이상하게도 그 시간을 바라보고 있으면 가슴 한가운데가 묵직하게 내려앉았다. 그리고 그 무게는 마치 과거에서부터 따라온 것처럼 익숙했다. 할아버지는 손을 무릎 위에 올려두고 눈을 감았다. 그러자 오래전 묻어두었던 기억이 희미하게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딸이 집을 떠났던 날 몇 시였더라. 그는 중얼거리듯 생각을 끄집어냈다. 그날의 장면은 흐릿한 안개 속처럼 선명하지 않았지만 딸이 문 앞에서 무언가를 말하려다 끝내 삼키며 돌아섰던 모습만큼은 잊을 수 없었다. 그때도 비슷한 시간대였다는 감각이 스멀스멀 올라왔다. 할아버지는 탁자 가장자리를 천천히 손가락으로 두드렸다. 정말 그 시간이었나? 고개를 숙인 채 생각에 잠겨있던 그때 탁자 위에 놓인 작은 메모지가 눈에 들어왔다. 언제부터인지 거실 한쪽에 놓여있던 낡았지만 버리지 못한 종이였다. 딸이 마지막으로 남겨놓고 갔던 메모였다. 그는 손을 뻗어 그 종이를 조심스럽게 집어들었다. 종이는 세월에 눌려 모서리가 다소 마모되어 있었지만 글씨는 여전히 또렷했다. 아빠, 이야기할 게 있어요. 제 시간에 오면 꼭 문 좀 열어주세요. 할아버지는 그 한 문장만 보고도 손끝이 떨렸다. 딸이 찾아오겠다고 했던 그 시간. 그는 정확한 시각을 떠올리려 애썼다. 그날의 기억은 쉽사리 떠오르지 않았지만 단 하나 확실한 건 있었다. 딸은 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던 것 같았다. 그리고 자신은 그날 내가 못 들었지. 할아버지는 작게 중얼거렸다. 그 말 안에는 수년간 묻어두었던 후회가 깊게 배어 있었다. 초인종이 울렸지만 그는 TV 소리 때문에 혹은 잠깐 깜빡 졸았기 때문에 듣지 못했다.
딸이 돌아선 뒤 두 사람의 관계는 완전히 굳어져 버렸다. 그 이후로 메모만 남기고 그녀는 사라졌고 연락은 끊겼다. 다시 벽시계를 바라본 할아버지는 천천히 입술을 깨물었다. 설마 오늘 그 시간에 온 사람이. 말끝을 잇지는 못했지만 가슴 한켠에서 두려움과 간절함이 동시에 꿈틀거렸다. 초인종 소리와 멈춘 시계, 그리고 딸이 마지막으로 찾아온 시간. 모든 것이 겹쳐지며 무언가가 다시 움직이려 하고 있었다. 거실의 고요 속에서 멈춘 바늘이 말없는 증인처럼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는 평소보다 조금 일찍 집을 나섰다. 밤새 잠을 설친 탓인지 몸은 무거웠지만 마음속엔 이상한 끌림이 있었다. 3시 17분 멈춘 시계, 초인종. 모든 것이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또렷했고 그 의미를 확인하지 않고는 일상을 이어갈 수 없을 것만 같았다. 그는 천천히 엘리베이터를 내려와 관리사무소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관리사무소 문을 열자 따뜻한 실내 공기가 그를 맞았다. 직원이 서류를 정리하다 할아버지를 보고 반갑게 인사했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어요? 할아버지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레 말을 꺼냈다. 혹시 어제 오후에 누가 나를 찾아오진 않았나 해서. 직원은 의아한 표정으로 컴퓨터를 확인했다. 마우스를 움직이던 그의 손이 어느 순간 멈추었다. 그러고 보니 기록이 하나 있네요. 어제 오후 3시 조금 넘어서 어떤 분이 어르신 댁 벨을 눌렀다고 되어 있어요. 할아버지의 심장이 순간 툭 하고 내려앉았다. 누구였다고 합니까? 직원은 고개를 갸웃했다. 이름을 안 남기셨어요. 그냥 잠시 왔다 갑니다 정도로만 적혀 있고요. 그런데 직원은 화면을 더 자세히 확인하더니 고개를 들어 말했다. 어르신 댁 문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더군요. 한 10분 정도? 근데 초인종을 누른 뒤에도 좀 기다리다가 그냥 돌아갔다고. 그 말은 할아버지의 가슴 깊은 곳에 오래 묻어둔 감정을 건드렸다. 기다렸다고요? 그는 거의 속삭이듯 물었다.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덧붙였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관리사무소에 짧게 한마디만 남기셨어요. 다음에 또 올게요 라고요. 할아버지는 눈을 크게 뜨고 직원의 말을 반복했다.
다음에 또 온다고? 그 단순한 문장이 마음속 깊이 파문을 일으켰다. 그것은 누군가 오랜 시간 망설인 끝에 전하는 말처럼 느껴졌다. 그저 택배기사나 이웃이 남길 법한 메시지가 아니었다. 마치 오랫동안 말하지 못한 감정을 담아 남긴 사람의 말, 바로 그 딸처럼. 직원은 조심스럽게 덧붙였다. 젊은 여성분이었대요. 번호는 남기지 않으셨고요. 할아버지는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는 걸 느꼈다. 지난날 딸이 문 앞에서 말도 못하고 돌아섰던 모습, 그녀가 남긴 쪽지, 그리고 멈춘 시계의 3시 17분. 모든 것이 일정한 방향으로 그를 이끌고 있는 듯했다. 할아버지는 깊게 숨을 내쉬었다. 그래, 그게 누구든 그냥 지나칠 일은 아니겠구먼. 관리사무소를 나서는 그의 걸음은 흔들렸지만 마음속에서는 오래 멈춰있던 무언가가 미세하게 딸깍하고 움직이기 시작했다. 관리사무소를 나온 할아버지는 천천히 계단참에 앉았다. 일정하게 울리던 엘리베이터 소리조차 그의 귀에는 희미하게 들릴 뿐이었다. 10분이나 문 앞에서. 그 말이 마음속에서 계속 맴돌았다. 마치 오래된 상처가 다시 움찔하며 고개를 드는 듯했다. 그는 계단 난간을 잡고 천천히 일어섰다. 집으로 올라가는 발걸음은 묘하게 무거웠다. 문 앞에 도착하자 아주 오래전 장면이 겹쳐 보였다. 딸이 이 문 앞에서 서성이고 있던 모습, 손에 작은 종이를 쥐고 있던 모습, 울음을 참으며 등을 돌리던 모습. 기억은 흐릿했지만 감정만큼은 선명하게 되살아났다. 할아버지는 문고리를 쥐고 눈을 감았다. 그날도 내가 못 들었지. 딸이 마지막으로 찾아온 날, 그는 시계를 보지 않았다. 늦은 오후 텔레비전 소리에 묻혀 초인종을 듣지 못했고 문 밖에서 누가 서성였는지도 몰랐다. 그리고 그날 밤 늦게 현관 앞에 놓여있던 딸의 쪽지를 발견했다. 아빠, 아까 왔었어요. 다음엔 꼭. 문장 끝이 비어있는 그 쪽지를 보며 그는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다. 집 안으로 들어오자 거실벽에 걸린 시계가 다시 눈에 들어왔다. 3시 17분에서 멈춘 바늘은 여전히 움직이지 않았다. 할아버지는 그 앞에 서서 깊은 한숨을 들이쉬었다. 무엇인가 마음 깊은 곳에서 틀어져 있었던 시간, 딸이 처음으로 찾아왔다가 돌아선 순간도 아마 저 시간쯤이 아니었을까? 그는 조용히 의자에 앉아 딸이 남긴 마지막 쪽지를 다시 펼쳐보았다.
종이는 더 바래 있었고 글씨는 더욱 애틋해 보였다. 아무 말도 못한 건 나였지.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오랜 세월 묵혀두었던 감정이 배어 있었다. 딸은 말을 걸려 했고 설명하려 했고 혹은 용서받고 싶었을 수도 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는 다친 마음을 먼저 내보였다. 서로 오해를 쌓았고 서운함이 깊어졌고 결국 말 한마디 건네지 못한 채 멀어져 버렸다. 방금 관리사무소에서 들었던 말이 다시 스쳤다. 다음에 또 올게요. 그 문장은 누군가 마음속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준비했을지 모를 뜻이었다. 딸이 그 말을 했던 그날처럼. 할아버지는 손끝을 조심스레 떨며 쪽지를 접었다. 정말 다시 오려는 걸까? 혼잣말이었지만 그 안에는 두려움과 희망이 동시에 있었다. 거실에 멈춘 시계가 조용히 벽을 지키고 있었다. 그리고 할아버지 마음속의 시간도 아주 천천히 다시 움직이려 했다. 저녁 무렵 복도 창문으로 붉은 빛이 스며들기 시작할 때였다. 할아버지는 문 앞에서 신발끈을 고쳐 묶다가 문득 바닥에 작은 자국이 보이는 것을 발견했다. 가느다란 선처럼 길게 이어진 먼지 자국, 마치 누군가 이 집 앞에서 가방을 잠시 내려두었다 움직인 흔적처럼 보였다. 평소엔 신경도 쓰지 않을 사소한 흔적이었지만 그는 허리를 굽혀 한참을 바라보았다. 누가 여기서 웅크리고 있었던 건가? 입술에서 새어나온 말은 거의 속삭임에 가까웠다. 그는 무심코 손으로 그 자국을 쓸어내었다가 손끝에 닿은 차가운 바닥에서 이상하게 오래된 슬픔이 밀려오는 것을 느꼈다. 딸이 문 앞에서 서성였던 그날처럼 누군가가 망설임과 희망을 동시에 품고 이 자리에 서 있었던 것만 같았다. 그는 조심스럽게 문틈을 열고 복도로 나와 주변을 살폈다. 복도 끝에는 작은 CCTV가 설치되어 있었고 할아버지는 이내 관리사무소에서 안내받았던 말이 떠올랐다. 10분쯤 서 있었다더군요. 그 말은 그의 가슴을 다시 조이게 했다. 잠시 후 엘리베이터가 도착하는 딩소리가 울렸다. 문이 열리자 그 안에는 누가 타고 있었던 것인지 작은 종이 조각 하나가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다가가 종이를 집어들었다. 종이에는 급하게 끄적인 글씨가 적혀 있었다. 오늘은 용기가 부족했어요. 그 한 줄을 읽는 순간 할아버지의 손이 순간적으로 멈췄다. 이건, 그는 말끝을 잇지 못했다.
글씨체는 오래전 딸이 남기던 메모와 닮아 있었다. 쓸데없이 둥글지도 너무 단정하지도 않은 감정을 억지로 눌러 담은 듯한 글씨. 종이의 피랍은 떨린 흔적까지 그대로 살아있었다. 할아버지는 엘리베이터 안에 서서 종이를 오래 바라보았다. 복도 바람이 스치고 지나가며 그의 외투 옷깃을 흔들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종이를 접어 주머니에 넣으며 중얼거렸다. 정말 너냐? 대답은 돌아오지 않았다. 하지만 오늘까지 모인 모든 조각들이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었다. 멈춘 시계의 시간, 초인종, 관리사무소의 기록, 복도 바닥에 남은 흔적, 그리고 지금 손에 든 메모까지 모든 것이 딸에게 이어졌다. 방으로 돌아온 그는 문을 닫고 한동안 그 자리에 기대 서 있었다. 심장이 오랜만에 빠르게 뛰었다. 두려움과 기쁨, 죄책감과 희망이 한꺼번에 밀려와 가슴이 복잡하게 조여왔다. 다음엔 만나고 싶어. 문득 떠오른 메모의 마지막 문장이 머릿속에 울렸다. 거실에 멈춘 시계는 여전히 3시 17분을 가리키고 있었다. 하지만 할아버지 마음속의 시간만큼은 더 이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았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조용히 결심했다. 이제는 내가 먼저 움직여야지. 밤이 깊어지자 아파트 단지는 조용해졌다. 바깥의 가로등 불빛이 거실 창문을 통해 들어와 방 안에 길게 그림자를 드리웠다. 할아버지는 소파에 앉아 있었지만 마음은 온통 주머니 속 종이 한 장에 쏠려 있었다. 오늘은 용기가 부족했어요. 그 문장을 떠올릴 때마다 마치 누군가 바로 눈앞에서 말하고 있는 듯한 생생함이 밀려왔다. 그는 천천히 종이를 꺼내 테이블 위에 펼쳐두었다. 그 옆에는 딸이 마지막으로 남긴 메모도 나란히 놓여 있었다. 두 종이 사이에는 세월이 있었고 오해가 있었고 말하지 못한 감정들이 있었다. 그러나 글씨의 떨림은 묘하게 닮아 있었다. 할아버지는 두 종이를 바라보다가 작은 숨을 내쉬었다. 정말 너라면 얼마나 망설였을까. 그는 오래된 휴대폰을 손에 들었다. 손등에 핏줄이 도드라지도록 힘이 들어갔지만 화면은 쉽게 켜지지 않았다. 순간 내가 지금 무엇을 하려는 거지 하고 망설임이 스쳤다. 하지만 다시 한번 시계를 보았을 때 바늘이 멈춘 자리 3시 17분은 더 이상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지나쳐버린 시간, 닫아버린 문, 놓쳐버린 한 사람을 가리키고 있었다.
할아버지는 깊게 숨을 들이쉬고 휴대폰 화면을 켰다. 주소록을 천천히 내려가다가 딸이라는 이름 앞에서 손가락이 멈추었다. 그 이름은 마치 오랫동안 먼지를 뒤집어 쓴 사진처럼 희미하게 느껴졌지만 동시에 너무나 또렷했다. 이제 피하면 안 되지. 낮고 떨리는 목소리가 방 안에 스며들었다. 그러나 버튼을 누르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 어려웠던 건 그동안 누르지 않았던 시간들이었다. 할아버지는 손가락 끝으로 조심스럽게 통화 버튼을 눌렀다. 화면에 연결 중이라는 문구가 뜨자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 순간 방 안의 모든 소리는 사라지고 오직 자신의 숨결만 크게 들렸다. 뚜뚜 신호음이 울리는 동안 그는 두 손으로 휴대폰을 감싸쥐었다. 복도에서 발견한 발자국, 엘리베이터에서 주운 쪽지, 관리사무소가 전한 기록, 모든 장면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된 기억, 딸이 마지막으로 남기고 돌아섰던 흐릿한 뒷모습이 유난히 선명했다. 받을까? 아니면 또 놓칠까? 그는 거의 기도하듯 중얼거렸다. 그리고 신호음이 갑자기 멈췄다. 조용한 침묵, 이어서 아주 작고 익숙한 숨소리가 들렸다. 아빠. 그 한마디가 할아버지의 손끝을 멈추게 했다. 눈물 한 줄기가 천천히 흘러내렸다. 긴 세월 동안 닫혀있던 마음속 문이 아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열렸다. 아빠. 그 한마디는 할아버지의 오랜 시간들을 단숨에 뒤흔들었다. 그는 말을 잇지 못한 채 침을 삼켰다. 마치 목이 꽉 막힌 것처럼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잠시 숨만 들이쉬던 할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조심스레 대답했다. 그래, 나다. 그 뒤로 이어진 침묵은 차갑지 않았다. 오히려 서로의 마음을 살피는 조심스러운 온기로 채워져 있었다. 딸의 목소리가 천천히 다시 들렸다. 어제 갔었어요. 그냥 문 앞에서 조금 서 있었어요. 할아버지는 즉시 가슴이 저릿하게 조여왔다. 미안하다. 내가 못 들었구나. 딸의 숨소리가 작게 떨렸다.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근데 용기가 안 나서요. 왜 이제야 말하려 하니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겠니? 두 사람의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그 사이에는 수년간 말하지 못했던 마음이 조심스럽게 흘러들었다. 서로가 내지 못했던 사과, 전하지 못했던 이해, 닿지 못했던 손길이 천천히 연결되는 듯했다. 딸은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빠, 다음에 제가 가도 문 열어주실 거죠? 할아버지는 얼굴을 감싸쥐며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다. 전화를 끊고 난 뒤 할아버지는 한참 동안 자리에 앉아 있었다. 눈물이 고였지만 마음은 오랜만에 따뜻하게 차올랐다. 그의 시선은 천천히 거실벽의 시계로 향했다. 여전히 3시 17분을 가리키고 있는 멈춘 바늘. 넌 계속 말하고 있었구나. 그는 조심스럽게 시계를 들어 다시 한번 건전지와 바늘을 확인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시계 뒷면을 톡하고 두드리자 멈춰있던 바늘이 짧게 떨리며 움직이기 시작했다. 초침이 다시 딱딱 소리를 내며 흐르자 거실의 공기가 달라졌다. 마치 멈춰있던 마음속 시간까지 함께 움직이기 시작한 것처럼. 할아버지는 시계가 다시 걷는 모습을 오래 바라보다 중얼거렸다. 이제는 다시 시작해 볼 수 있겠구나. 창밖에서는 누군가 복도를 지나며 가벼운 발소리가 들렸다. 어쩌면 딸이 다시 찾아올 날이 머지않았다는 듯 그 발소리는 유난히 따뜻하게 들렸다. 할아버지는 거실 조명을 켜고 의자를 정돈했다. 집안의 공기가 어제와는 전혀 달랐다. 벽시계는 천천히 그러나 힘있게 새로운 시간을 기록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의 마음도 멈춰있던 자리에서 아주 조용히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더 따뜻한 이야기를 만듭니다. 감사합니다.